안녕하세요 여러분, 연서입니다. 오늘은 성아님의 구성 영상을 한번 찍어볼 건데요. 성아님께서는 3배에서 4배 대량양도 랜박을 10만원치 구매를 해주셔서 제가 약 한 34만원치를 한번 구성을 해보았습니다. 토미 위주라고 말씀을 하셨고요. 그리고 두부랑 여운양도 조금씩 넣어달라고 말씀을 해주셨어요. 개별 구매 같은 경우는 41,200원치를 구매를 해주셨고요. 개별 구매에 관한 덤은 원래 20,600원이 나가야 되는데 제가 20,600원에서 플러스 4만원을 더해가지고 총 덤은 6만원치를 한번 준비를 해보았고요. 그리고 이점 작가님, 애꽁님의 wrapping지도 한 세트를 구매를 해주셨어요. 오늘도 이렇게 명함이랑 쿠폰이랑 같이 해서 이런 식으로 준비를 해보았고요. 그리고 먹거리도 이렇게 예쁜 지퍼백에 담아서 준비를 한번 해보았습니다. 그러면 지금부터 성아님께서 구매해주신 물품들을 하나씩 한번 소개시켜드릴게요. 가장 먼저 이점 작가님 물품이고요. 애꽁님의 두부밴드 wrapping지 한 세트를 개별 구매를 해주셨고요. 그러면 지금부터는 3배에서 4배 대량양도 랜덤 박스들을 소개시켜드릴게요. 일단 가장 먼저 토미 생일파티 wrapping지를 제가 100장, 100장, 100장에서 300장을 준비를 해보았고요. 떡매는 토미 생일파티 4분할 대떡매입니다. 요런 대떡매 7세트랑 토미 생일파티 가루 떡매고요. 엄청 예쁘죠? 요런 떡매도 7세트, 토미 숲속 산책 대떡매고요. 요것도 마찬가지로 7세트 해가지고 이렇게 같이 준비를 해보았고요. 이거는 이렇게 세워주도록 할게요. 깍깍 채워가지고. 그리고 이것도 토미 숲속 산책 떡매고요. 요런 떡매도 7세트를 준비를 했습니다. 여기에다가 안 들어가네. 옆에다가 세워줄게요. 토미 생일파티 떡매고요. 이것도 7세트예요. 떡매는 다 7세트로 준비를 했어요. 이렇게 넣어주고 요거는 여기 위에다가 올려줄게요. 인스랑 도무송들을 보여드릴 건데요. 일단 가장 먼저 요거는 토미의 숲속 산책 인스고 10세트 해가지고 이렇게 준비를 해보았고요. 여운양 과자나라 인스고요. 요것도 마찬가지로 10세트로 준비를 해보았습니다. 여기다가 놓아주고, 그리고 도무송들은 여운양 쿠키 바구니 도무송 100장, 여운양 파르페 100장이랑 여운양 마카롱 100장, 여운양 롤리팝 100장, 토미 생일파티 도무송들도 다 100장씩 해서 준비를 해보았어요. 요것도 100장, 요것도 100장, 그리고 하트 풍선 100장이랑 생일파티 100장, 요거는 하늘 포켓 풍선 100장, 총 요렇게는 대량양도 10만원치 구매해주신 물품들이고요. 제가 34만원치를 한번 구성을 해보았습니다. 그러면 지금부터는 개별 구매해주신 물품들을 한번 소개시켜드릴게요. 일단 요거는 토미 생일파티 4분할 대떡매고요. 그리고 토미 생일파티 가루 떡매, 그리고 요것도 토미 생일파티 떡매랑 랜덤 봉투랑 개별 구매 하나씩 떨어지는 거고요. 원형 도무송이에요. 여기다가 떡매, 떡매 랜덤 봉투, 뭐 인스 랜덤 봉투 이런 식으로 원하시는 거를 적어가지고 쓰시면 돼요. 요런 거 한 세트랑 그리고 주소라 배지, 한 세트, 토미 택배 보내자고요. 이것도 하나씩 떨어지는 사구 도무송입니다. 그리고 토미 생일 파티, 여운양 과자 마을, 그리고 여운양 과자 마을 포토카드랑 이것도 토미 영수증이에요. 이게 화면에는 잘 안 보이는데 실제로 보면 반짝반짝거리는 재질이거든요. 그런 재질이고 이런 토미 영수증도 한 세트를 구매를 해주셨고요. 이렇게 토미를 좋아하신다고 하시더라고요. 이렇게 토미 생일 파티 시리즈 도무송들도 영상이 갑자기 끊겼는데 어디까지 된지 모르겠어요. 그리고 토미 선물 도무송까지 해서 이렇게는 총 개별 구매해주신 물품들이고요. 그러면 지금부터는 제가 준비한 덤들을 보여드릴게요. 덤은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원래 개별 구매 가능한 덤만 해서 2만원치 정도가 나가야 되는데 제가 추가적으로 더 해가지고 6만원치를 한번 준비를 해보았어요. 일단 토미란다. 버섯 두부 떡매고요. 두부도 대량 양도에 넣어달라고 말씀을 해주셨는데 구성을 하다 보니까 못 넣어드려서 덤으로 해가지고 이렇게 두 세트씩 제가 준비를 해보았어요. 녹차 두부 두 세트랑 그리고 요거는 사신간 두부, 그리고 우체부 두부, 멕시코 두부, 텃밭 두부, 하트 두부랑 인싸 두부, 그리고 요거는 베이커리 두부랑 도넛 두부, 랜덤박스 두부랑 마지막으로는 녹차티, 찻잔 안에 녹차티 두부까지 해서 이렇게 덤들도 한번 소개시켜 드렸습니다. 요 물품도 개별 구매를 해주신 건데 50장을 개별 구매를 해주셨고요. 이거는 제가 포장할 때 같이 넣어서 보내드리도록 할게요. 이렇게 영수증이랑 먹거리랑 해서 같이 넣어드렸고요. 그리고 이거는 뭐 이벤트는 아니고 제가 준비한 먹거리인데 금액대별로 해가지고 랜덤으로 조금씩 넣어드릴 것 같아요. 일단 요거는 다들 아시는 분들은 아실 건데 요런 과자 두 개랑 그리고 요것도 아시는 분들은 아실 건데 그 인절미 과자거든요. 제가 개인적으로 좋아하는 일본 과자예요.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요거는 짱구에 나오는 떡 있잖아요. 이거 구워 먹는 떡인데 요거까지 같이 해서 먹거리도 조금 더 준비를 한번 해보았습니다.
이렇게 다 포장을 해서 왔고요. 박스가 크기가 딱 맞는 게 없어가지고 조금 널널한 걸로 해서 한번 준비를 해보았습니다. 구매해주신 분께 감사드리고 또 구매를 원하시는 분들은 설명 참고를 해주시면 돼요.